한 주간의 아시아리그를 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주간 아시아리그 리뷰 김예슬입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마지막 주간 리뷰도 오광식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육 개월 동안 스물세 번이나 아시아리그 소식으로 하키 팬분들을 찾아뵀었었는데요. 거의 뭐 팔 일에 한 번꼴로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왔었는데 한동안은 엄청 허전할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항상 한 주의 마무리를 아시아리그 경기들을 좀 정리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왔었는데 앞으로 좀 허전한 주말을 보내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챔피언 결정전 삼 차전 사할린과 크레인즈의 경기가 지난주에 펼쳐졌었는데요. 사할린이 연장 승부 끝에 사 대 삼으로 승리하며 이번 시즌 플레이오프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사할린의 첫 우승 경기이자 크레인즈의 마지막 아시아리그 경기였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그 사할린 그 홈 경기에서 제일 페널티가 없었던 경기였던 것 같고요.
아, 그나마.
네, 페널티가 겨우 세 개밖에 안 나왔었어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사실 제가 봤을 때는 크레인스와 사할린의 이 시합 전개를 봤을 때 앞에 이연전과 많이 그렇게 다른 차이는 못 느꼈었는데 그래도 초반 경기 초반에 크레인스가 좀 주도권을 잡고 흔드는 거는 역시나 꽤나 위협적이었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슈팅을 자꾸만 쐈으면 좋겠다라는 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엔 굴절시키려고 자꾸 패스 주는 것보단 슛을 시도하다 보니까 처음에 그 점수로 리드를 하게 됐었죠.
네. 음. 네. 음. 음, 했으면 좋겠다. 네. 음. 네네.
그렇지만 결국에는 어, 삼 피리어드 가서는 또 실점에서 좀 약점을 보이면서 결국에 동점골까지 허용을 하고 또 연장전 가서 결국엔 그 아차하는 실수로 인해서 실점을 하게 되면서 사할린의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렇게 만들어졌던 이번 시즌 마지막 한 줄 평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 두 팀이 워낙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시즌 내내 또한 좋은 경기를 계속 보여줬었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는 그 순간에 승리를 갈구하는 그 집념?
네, 맞아요. 네.
그 싸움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집념. 네.
그 순간의 싸움이 결국엔 사할린이 조금 더 그 집념을 가져갔기 때문에 아주 한 끗 차이로 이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우승은 한 끗 차이라고 네, 한 줄 평을 생각해 봤습니다.
우승은 한 끗 차이. 네, 우승은 한 끗 차이라는 마지막 한 줄 평 남겨주셨고요. 올 시즌 저희가 마지막 회인 만큼 오광식 해설위원이 꼽은 원픽들을 좀 들어볼까 하는데요. 그 전에 이번 시즌을 총평해주는 그런 어떻게 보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이번 시즌은 아마 많은 팬분들이 저랑 똑같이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먼저 역대 최고의 시즌을 보여준 아시아리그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골키퍼 승부들도 워낙 쟁쟁했고 또 초반에 잘 나가던 팀이 갑자기 추락하기도 하고 네, 정말 다사다난했던 그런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정말 볼거리가 정말 많았던 그런 시즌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벅스 그치요? 네. 음. 네, 뭐 이삼백 포인트, 뭐 삼사백 경기 출전, 뭐 은퇴식 등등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순위 변동 대잔치도 일어났었던 그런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다면 오광식 위원이 뽑은 원픽 시간으로 한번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인상 깊었던 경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크리스마스 전에 있었던 한라랑 대명의 경기를 저는 뽑아봤는데요.
네. 음, 네.
그 <clears throat> 마지막 순간에 일 초 남기고 김기성 선수가 골을 성공시키면서 예, 그 사실 골, 그 아이스하키는 버저비터라는 골 개념이 없는데 정말 극적으로 일 초 남겨놓고 들어가는 그 골이 승부를 갈라놨잖아요.
극장골, 네. 음. 네. 네.
양팀 모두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어, 팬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드라마 같은 네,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게 제일 재밌었고요.
네. 엄청났죠. 네.
시즌 내내 이바노프 골리와 맷 달튼 선수가 굉장히 비교를 많이 해왔었잖아요.
네. 너무 잘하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시합이 또 주목이 됐었고 <laughs> 제가 또, 어, 이렇게 해설을 하면서 재밌었던 부분이 이동구 선수가 승리의 요정이더라고요.
네. 네. 음. 아, 한창 저희가 동구 매직 많이 언급을 했었죠.
네, 그, 그날도 득점을 성공을 하면서 그 동구 매직을 또 성립을 시켰고 또 쿨리아시 선수와 렘트고프 선수의 영입 이후에 첫 경기로 또 팬분들의 눈까지 또 즐겁게 해줬던 그런 경기였기 때문에 이번 시즌의 원픽 베스트 경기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맞아요. 음. 베스트 경기. 한라와 대명의 정규리그 경기였고요. 그럼 두 번째로 가장 인상 깊었던 팀인데요. 이거는 약간 정해져 있는 <laughs> 정답이 있는 것 같네요.
일단 삼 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이라는 그런 쾌거를 이룬 대명 킬러웨일즈를 저는 뽑았고요.
네. 음. 네. 네.
뭐 워낙, 어, 많은 분들도 다 예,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인정하실 거예요. 네. 음.
어, 일단 처음 경기 초반, 그러니까 시즌 초반부터 좋은 선수들 영입하면서 기대감을 많이 높였었는데 사실 시즌 초반에는 시스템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었는지 몰라도 성적이 그렇게 기대만큼 좋진 않았습니다만 이제 중반부를 넘어가면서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또 베테랑 선수들의 또 좋은 모습들이 또 시스템이 녹아들어서 또, 어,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또 워낙 많은 기록들을 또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아시아리그에서 정규리그 상을 또 휩쓴 그런 팀이기도 하잖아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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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워즈. 맞아요. 그것만 봐도 뭐 부인할 수가 없죠.
네. 네, 그랬기 때문에 저는 가장 손에 꼽는 그 팀으로 이번에 대명 킬러 웨일즈를 뽑아봤습니다.
네. 음. 네, 창단 세 시즌 만에 우승을 꿈꾸고 이뤄냈던 대명을 뽑아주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선수는 투픽이라죠.
네, 이건 원픽으로는 좀 아쉽더라고요.
네. 네. 원픽은 <laughs> 너무 정해져 있으니까요.
네, 네, 아무래도 엠브이피를 이미 받은 그 이바노프 골리를 손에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음. 네. 엠브이피뿐만 아니라 베스트 골리, 뭐 최우수 방어율 상을 꼽았던 이바노프는 조금 그냥 넘기도록 하죠.
그렇죠. <laughs> 네, 팀 우승을 안겨준 일 등 공신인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으니까 가볍게 넘어가고, 저는 이번 시즌에서 안양한라의 김상욱 선수를 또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사실 이번 리그 자체가 수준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득점을 연결하는 게 쉽지가 않았던 시즌이었는데 그 국내 선수로서 열다섯 골과 열다섯 개 어시스트, 십오 십오 포인트를 올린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어, 보통 어시스트 위주로 많이 했던 김상욱 선수가 이번에는 득점에서도 강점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활약을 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음. 음. 네. 어, 맞아요. 네, 그래서 김상욱 선수를 꼽아주셨고요. 안 그래도 저희가 항상 준비를 하면서 미리 얘기를 나누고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설마, 설마 설마 새항목 다 대명이냐고 <laughs> 물었는데 뭐, 아, 그렇게 됐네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뭐 특정 팀을 편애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다른 팬분들이 느끼시기에도 약간 인정하고 넘어가실 부분이라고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오광식 해설위원의 원픽에는 못 들었지만 그리고 저희가 언급을 못했지만 어, 그래도 올 시즌 모든 백오십이 경기 여덟 팀 그리고 이백십사 명의 모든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그리고 팬분들까지도 모두가 함께여서 행복하고 참 감사한 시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광식 해설위원의 한 줄 평은 저희가 굳이 이렇게 여기서 짚고 넘어가지 않는 이유가 클립 영상으로 별도로 피디님께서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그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저도 굉장히 기대가 <laughs> 되는데.
가장 먼저 클릭해서 보실 거죠?
네. 그리고 저는 댓글도 달아볼까 지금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처음으로.
네.
네. <laughs> 그 댓글 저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고요. 어, 온더스포츠가 국내 최초로 진행했던 주간 아시아리그 리뷰 프로그램이죠. 참, 뭐, 빌토마토로 시작해가지고 힙합도 하고 노래도 하고 뭐 광식 매직도 부려보고 어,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굉장히 많이 부족했지만서도 애정해 주셨던 분들이 계셨기에 이 주간 아시아리그 리뷰가 이렇게 시즌 막바지까지 살아남을 수 있지 않나 싶은데요. 이게 다 오광식 해설위원의 인기 덕분이지 않나 싶어요.
아니요.
또 K.
저, <laughs> 아니에요.
네.
저는 그 그냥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니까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거고, 예슬 씨가 워낙 진행을 잘 해주시니까 예슬 씨 덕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팬분들께 감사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먼저 그 찾아주시고 또 즐겨 봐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저희들도 정말 즐겁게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었고요.
네.
어, 아이스하키 선수 출신이자 이제 해설위원이기도 하지만 그 또 한 명의 팬으로서 저도 아이스하키를 앞으로 계속 응원을 할 테니 어, 많은 팬분들께서도 계속 응원과 가-, 관심 계속 이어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주간 리뷰 한 줄평 중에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이 참 널리 알려져 있던 말이기는 한데 이번 시즌 아시아리그에 굉장히 적합한 말이지 않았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의 아시아리그에도 이 말이 계속해서 어울렸으면 하는 바람을 가득 담아봅니다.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어서 꼭 제가 진행하지 않더라도 주간 리뷰 프로그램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이 아시아리그 자체가 견뎌내주고 또 버텨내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득, 가득 담아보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까지 저는 김예슬이었고요. 도움 말씀의 오광식 해설위원이었고 그리고 박힘찬 피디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